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 절입니다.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가로되, 우리 누이여, 너는 천만인의 어미가 될지어다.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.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 절입니다. 아브라함의 종이 찾은 이삭의 신붓감 역시 믿음의 조상의 가정에 어울리는 신부감이었습니다. 종이 하루도 쉬지 않고 바로 귀환하려고 하니 신부의 집에서는 아쉬움 가운데에서 신부의 의견을 묻습니다. 먼저 리브가와 오라비가, 리브가의 오라비와 그 어미가 말합니다. 소녀로 며칠을, 적어도 열흘을 우리와 함께 있게 하라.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. 창세기 이십사 장 오십오 절이네요. 이에 아브라함의 종이 대답하죠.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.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. 오십육 절이었죠. 이에 그들이 신부의 의견을 묻습니다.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라고 말한 후에 소녀를 불러 묻는 것입니다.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? 오십팔 절인데요. 리브가가 대답합니다. 가겠나이다. 그들이 아쉬움 가운데 리브가를 보내어, 보내면서 축복합니다. 리브가에게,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가로되, 우리 누이여, 너는 천만인의 어미가 될지어다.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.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 절입니다. 여기에서 그들이 리브가를 축복하는 내용이 두 가지입니다. 너는 천만인의 어미가 될지어다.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. 먼저 너는 천만인의 어미가 될지어다라고 축복합니다. 고대 사회에서 다산은 축복 중에 축복이죠. 자손이 번성하는 것은 그 자손이 번성하는 축복이기 때문입니다. 집안이 흥성하는 축복이기 때문입니다. 농경사회에서의 한 사람은 노동력 그 자체였죠. 그러니 자식이 많다는 것은 노동력이 많다는 것이고 그것은 곧 부와 연결됩니다. 천만인의 어미가 되도록 자녀를 많이 낳으라고 축복하는 것입니다. 한 자녀도 갖지 않으려고 하는 심각한 저출산의 이 시대에 이 말씀이 축복의 말씀으로 기억되어야 하겠습니다. 두 번째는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라고 축복합니다. 고대 사회는 항상 전쟁과 폭력의 시대이죠. 그러니 방어벽으로서의 성문이 무너지는 것은 패배를 의미하며 폭력의 피해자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러니 내, 내 성문은 무너지지 않아도, 나의 성문은 무너지지 않아도 원수의 성벽은 무너져야 합니다. 리브가를 축복하여 그 후손들이 원수의 성문을 함락시킬 수 있기를 위하여 축복합니다. 전쟁에서의 승리를 기원하는 것이요, 폭력의 행사자가 될지언정 폭력의 희생자가, 희생자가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.
먼 길을 따라 나서는 리브가의 용기도 가상하지만 그 길을 기꺼이 축복하여 떠나보내는 식구들의 용기 또한 대단합니다. 우리에게 이러한 배짱과 기개, 이러한 기개가 있기를 바랍니다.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 절입니다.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가로되, 우리 누이여, 너는 천만인의 어미가 될지어다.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. 아멘.